대전의 자원을 살리는 대전 시티투어를 발표할 상담심리학과 이수진.
권하영입니다.
목차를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전 분석, 두 번째는 프랑스와의 연계, 세 번째는 대전의 관광 자원, 네 번째는 대전시의 관광 홍보, 다섯 번째는 대전시 시티투어, 여섯 번째는 대전광역시 방문객 유치 위한 노력 제언입니다. 먼저 대전 분석입니다. 예로부터 대전의 대표 상징은 사통 발달이었는데요. 대한민국 중심에 위치했기에 전국 교통의 중심지로 불리며 철도가 놓이면서 시작된 역사와 고속도로 등과 함께 부흥했으나 최근 여러 교통 정책이 정체되고 다른 도시 역시 교통이 발전하게 되면서 대전 사통 발달의 위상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관광을 주제로 잡은 이유는 대전의 사통 발달, 즉 교통의 중심지인 특성을 활용하려고 한 건데요. 전국 어디서든 접근이 용이한 지리적 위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곳을 개발하기보다는 있는 특성을 개선하고 활용하는 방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대전 노잼도시 타이틀인데요. 대전, 대한민국 주요 대도시들 중에서 놀 곳이 없다는 인식이 강하게 있습니다. 대전 주민들은 물론 대전시청에서조차 노잼도시, 노잼시티라는 슬로건을 내세울 정도인데요. 성심당을 제외하고 전국적으로 유명한 장소가 거의 없을 뿐더러 대전 고유의 관광지인 대터, 대, 대청댐, 계룡산 외 식장산, 국립중앙과학관 등은 타지 사람들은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대전의 노잼도시 타이틀은 인지도와 접근성은 높은 반면 관광 인프라가 적어 보인다는 시선이 만들어냈다고 추측합니다. 충청도의 하나뿐인 광역시로 방문객들의 기대는 높은 반면 대전 내 관광 규모가 그 기대치에 못 미치는 수준으로 나타나 노잼, 노잼이라는 인식이 더 커졌을 것으로 유추합니다. 다음은 프랑스와의 연계입니다. 프랑스의 파리는 대표적인 계획 도시로서 국가가 해당 도시를 통해 무엇을 보여주고 싶은지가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특징들이 방문객들로 하여금 찾아오기 쉽, 찾아오고 싶게 만드는 매력 요소가 됨을 저희가 직접 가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리옹의 경우 지리적 공간을 매우 잘 살린 도시로 볼 수 있습니다. 두 개의 큰 프랑스 강이 만나는 지점에, 지점에 위치한 프랑스 문화의 핵심 도시로서 두 개의 강을 기점으로 구시가지, 신, 구시가지 시내, 신시가지로 구분되며 도시 외곽 개발 역시 힘쓰며 버리는 공간을 만들지 않으려 노력하는 부분이 눈에 띄었습니다. 다음은 대전의 관광 자원입니다.
첫 번째는 자연 환경인데요. 대전은 도시 이름부터 큰 밭으로 넓은 평야에서 시작됐다 보니 산이나 강 중 전국적으로 비교했을 때 빼어난 광경을, 광경이 있는 곳을 찾기 힘듭니다. 관광 수요는 사실상 보은군, 옥천군에 다 내어준 상태이며 대전 쪽 대청댐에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로하스 캠핑장, 캠핑장 정도이나 전망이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드라이브 코스 역시 지역민 아니면 찾아올 수준까지는 아니고 경치 좋은 길은 최외곽을 거쳐 보은과 옥천, 청주까지 가야 한다는 점이 대전에서 대청호를 관광 자원으로 활용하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봄철에 벚꽃 구경 외에 다른 계절에서 대청호를 관광 자원으로 쓰기는 힘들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산의 경우에도 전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지인 대한민국에서 차별할 만한 관광 자원이 없고 계룡산 국립공원 역시 계룡시와 공주시가 대부분을 차지하여 실질적으로 대전에서 볼 수 있는 장소는 산책으로나 적합한 수통골 뿐입니다. 강 역시 갑천, 유등천, 대전천이 존재하나 갑천을 제외한 유등천, 대청천은 개천 수준에 불과하여 한강을 끼는 서울이나 낙동강을 끼고 있는 부산과 비교하면 외부 방문객 유치가, 유치하기가 힘든 실정입니다. 다음은 인문 환경입니다. 대전은 경부선이 생기며 근대부터 급성장한 도시라 역사와 전통을 지닌 오래된 문화유산도 대전을 배경으로 한 고전 작품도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이천십 년 군산시와 대구광역시 근대거리 조성에 영향을 받아서 은, 은행동 원도심을 중심으로 근대문화 탐방로를 조성했습니다. 같은 경부, 경부간 선상이자 대도시인 대구와 비교해보면 대구의 경우 전근대 유산인 경, 경상감영공원과 대구향고, 후삼국 최대의 격전이었던 공산전투를 테마로 한 팔공산 왕건길, 삼성상회 같은 특색 있는 자원들과 여러 박물관, 기념관, 체험관들을 조성하여 방문객들, 방문객들이 오랜 시간 보낼 만한 환경을 구축해놓은 반면 대전은 근대거리라는 대전역을 기점으로 대전 근현대사 전시관을 오가는 길에 주변 근대 건물 하나씩 훑어보면 끝인 단조로운 구성의 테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시간적 특이성의 근대라는 키워드의 테마가 아니라면 딱히 특이점이 보이지 않는 코스, 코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전은 대전 내 공간 별 특색 있는 상권이 존재하기보다는 비교적 중밀도로 넓은 도시를 구성하는 형태로 동네들이 다 비슷비슷한 분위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는 것 자체만으로 관광 코스가 될 만한 휘황찬란한 상권, 예를 들어 더현대 서울 같은 그런 상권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또한 전시를 토, 통해서 유입을 고려하려 해도 대전 내 존재하는 전시장은 디씨씨가 존재한, 하지만 전국에서 울산, 광주 다음으로 작은 크기이고 작은 크기를 대표하는 전시도 없는 것이 제대로 살리지 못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대전의 지역 특색 음식인 잡채도 칼국수, 두부, 두루치기가 그나마 뽑히나 이 음식들 역시 옆 지역 공주가 원료라는 것이며, 대전 최대의 재래시장인 대전중앙시장 역시 무조건 먹어야 된다라는 느낌을 주는 먹거리가 없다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나마 성심당으로 인해 빵의 도시라는 타이틀로 불리며 빵지순례로 방문, 방문객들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전시의 관광 홍보를 권하영 학우님이 발표하겠습니다.
이어서 대전시 관광 홍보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전광역시는 천구백구십삼 년 엑스포 때부터 과학도시, 그리고 행정도시, 철도와 버스의 교통도시라는 홍보를 하였으나 과학, 행정, 교통은 업무에 적합한 테마이지 방문객들에게 어필하기 힘든 테마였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대전은 과학과 교통을 테마로 한 홍보를 주로 하고 있으며 이 같은 홍보 정책들 역시 노잼도시를 유지시키는 원인이 되지 않았을 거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전시가 공식으로 유-, 공식으로 만든 인스타그램 페이지인데요. 여기를 보시면 이벤트, 영시축제, 대전생활, 대전소식, 대전여행 이런 식으로 다양한 하이라이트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 아쉬운 점이 들었던 부분은 어, 이 게시물 부분이었는데요. 게시물을 보면은 보통 앞에 맨 첫 번째 장에 등장하는 부분에 이 내용이, 이 피드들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가 등장했으면 좋겠는데 어떤 내용이 등장하는지 하나씩 눌러서 그 피드의 게시물의 내용을 읽어봐야지만 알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을 찾아가도 자신들이 원하는 정보를 한눈에 찾기 어렵다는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전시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보면은 바로 프로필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들어가 보게 되면은 바로 옆에 이 페이지로 연결이 됩니다. 하지만 이 페이지 역시 직접 들어가 보게 된다면 대전의 맛이라는 이렇게 대전시에 있는 식당들이 바로 연결이 되는데요. 그 외에 이벤트성 블로그들이, 어, 이벤트들이 연결되어 있고 그 외에는 이렇게 인스타, 페이스북 그리고 대전 소식을 어떻게 다 확인할 수 있는지 인스타그램 외에 다양한 에스엔에스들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전시가 또 홍보하고 있던 게 대전시 시티투어였는데요. 대전시 시티투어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을 때 대전 스토리 투어, 대전 사이언스 투어, 대전 스마트 투어 등 다양한 투어들이 검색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대전시가 공식적으로 내세우는 투어는 총 세 가지로 확인이 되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대전 관광, 두 번째 대전 사이언스 투어, 세 번째 대전 시티 투어였습니다. 대전 관광 같은 경우에는 대전시의 가이드북 그리고 뚜벅이 여행한테 어떤 코스가 유리할지를 안내하는 코스 안내형 사이트였고요. 두 번째 대전 사이언스 투어는 아무래도 과학도시라는 홍보를 내세우고 있기에 과학과 관련된 투어들 그리고 연구소들을 홍보하는 사이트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대전 시티 투어로서 시티버스를 운영할 때 어떤 투어로 연결이 되는지 그런 버스형 시티 투어에 대한 소개가 들어있는 사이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투어들마다 사이트가 다 다른 부분이 종합 홈페이지 운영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유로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정보를 찾을 때 단순하게 빨리 찾을 수 있는 걸 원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목적에 따라 다 다른 사이트들을 검색하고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그런 정보를 찾는 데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 대전시 시티투어 홈페이지를 가져와 본 건데요. 대전시 시티투어는 여기 보시다시피 마실 코스, 그리고 특별 코스, 그리고 맞춤형 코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실 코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사진을 보시다시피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월요일을 제외한 육 일의 코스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요일마다 이렇게 달라지는 코스들을 사진으로 안내해 줌으로써 시간표도 같이 안내를 하고 이거에 맞춰서 시티투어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별 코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보시다시피 봄 방구의장 투어, 그리고 여름 빵시 투어, 여름 아트 코스, 그리고 여름 솔스테이, 그리고 가을 뮤직 투어, 뮤직, 뮤직박스 이렇게 다섯 개가 운영되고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 특별 코스 같은 경우에는 전달해드린 그 종이를 보시다시피 계절별로 나눠서 운영을 하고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맞춤형 시티투어 같은 경우에는 한 팀으로 구성되어 삼십만 원, 그리고 최대 사십 명까지 가능한 선에서 신청 단체의 요청 관광지로 구성된 맞춤형 투어를 진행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대전광역시 방문객 유치 위한 노력을 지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키워드 재설정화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노잼도시라는 타이틀은 결국엔 재미없다라는 이미지가 만, 만들어낸 것인데 이러한 재미없다라는 이미지는 결국엔 지루하다라는 이미지랑 연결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루하다라는 이미지는 다시 바꾸어 생각해보면 여유롭다라는 이미지와 바꿔 생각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다시 떠오르는 대세가 혼자 여행이라는 이슈인데요. 현재 혼자 여행은 여유롭게 혼자 즐기기 위해 여행하는 사람들이 늘어남으로써 혼자 여행이 더 대중화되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혼자 여행에서 에스엔에스를 보면은 남이 간 여행 루트를 공유받기 위해 게시물들이 유행하고 있었는데요. 사람들이 여행 루트를 짜기 귀찮아하며 누군가에게 인증된 루트들을 따라감으로써 신뢰도 있는 장소들을 찾아가고자 하는 욕구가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종합하여 저희는 사람들이 쉽게 따라하고 인증된 투어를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생각하기에 앞서 저희는 기존에 있는 시티 투어에 대해서 한번 참여를 해볼 생-, 참여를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시티 투어의 빵시 투어를 이용을 해봤는데요. 먼저 장점은 대전 각 구에 위치한 다양한 빵집을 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버스로 다 같이 이동하기에 교통시간이 아껴졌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은 평소 다섯 명에서 일곱 명 정도 참여하는 투어였으나 해당 일 대전 영시축제 일정과 겹쳐 삼십 명 정도가 함께 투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치만 이렇게 갑자기 늘어난 인원에도 불구하고 협소한 빵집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가다 보니까 복잡하게 되었고 빵이 품절되는 사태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빵집마다 대표 빵들을 알려주는 등의 설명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빵집에 내리고 시간이 있다가 다시 타고 이런 단순한 구조가 반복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코스가 짜져 있었는데 그 예상 시간보다 두 시간이나 일찍 끝났으며 예약 화면에서도 예약을 신청했을 때 예약 확정 문구 문자가 오는 시스템이 부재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대전 시티투어 공지사항의 커뮤니티를 보면은 운영 시스템에 대한 불만이 많이 보였습니다. 총평으로는 대전에 이거 하러 와볼까가 되기보다는 대전 가면 이거나 해볼까의 느낌이 강하게 들었고 홍보 부분 역시 미약하며 참여자가 축제 이전 기간에는 별로 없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대전시가 개선해야 할 방안으로는 대전의 관광 키워드가 아까 교통, 그리고 과학, 그리고 행정 이렇게 세 가지에 맞춰져 있었는데요. 그 세 가지를 다시 재설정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대전 내 자원들의 연계가 부족하며 이러한 연계 부족을 단순한 부분이 아니라 지역적으로 더 연계를 짓는 특색 있는 관광 코스 설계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전 시티투어 개선안 빵시투어를 중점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체험 부분입니다. 빵을 직접 만들고 커스텀 체험을 진행하는 것을 하며 사람들이 그저 빵을 사고 떠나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기서 대전이 어떤 걸 마스코트로 내세우고 있고 그런 마스코트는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가지고 갈 수 있을 만한 추억거리들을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운영 부분입니다. 운영 부분에서는 예약 관련해서도 확실하게 확정 문구와 그리고 다양한 문자 확인 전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고, 운영 타임 같은 부분도 하루에 한 타임만 운영하는 것으로 확인되었는데 소규모로 여러 타임 운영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통 부분입니다. 투어로 돌아다니는 빵집들과 소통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빵집은 빵시 투어로 대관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손님들과 다 함께 그리고 빵시 투어 관광객이 입장하는 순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빵집의 혼잡도와 빵 재고 등을 파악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기존에 있는 빵집과 소통을 활발하게 해야 된다고 필요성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록입니다. 대전 빵시 투어는 결국에는 사람들이 홈페이지에 후기글을 쓰지 않으면 빵시 투어에 대한 사람들의 후기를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빵시 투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그리고 어떻게 개-, 더 발전하면 좋을지와 같은 기록하는 장을 만듦으로써 개선안을 계속 꾸준히 모색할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추가 부분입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대전 시티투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하지만 사람들은 이렇게 시티투어처럼 다 같이 이동하는 투어도 이용을 하지만 개인적으로 뚜벅이 여행이나 친구들끼리 삼삼오오 여행을 오는 경우가 더 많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개인 여행자들을 위한 여행 루트 또한 제작할 필요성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안내 책자 및 사이트, 앱 등을 통한 공유가 필요하며 빵집별 유명 메뉴, 식당 추천, 관광지 추천 등을 나이대별로 나누어 정렬할 필요성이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대전 개인여행 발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현재 이 사진들은 대전 관광에서 내세우는 가이드북에 들어가 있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지하철역을 이렇게 연결해 놓고 그 지하철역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뭐 대전시민천문대, 유성온천, 대전문화예술단지 이런 식으로 키워드별로 관광 자원이 뭐, 뭐가 있는지 알려주는 가이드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부분이 이제 대두하늘공원은 어떤 공원이며 그래서 뭘 즐길 수 있는지 이런 설명이 짤막하게 나타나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보면은 다 유성구에 몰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래서 여기를 갈 때 어떤 방식으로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가야 되는지에 대한 정보는 부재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타나 있는 관광자원이 너무 인문학적인 관광자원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시로 들면은 만약 대전 시민 천문대, 대전 시민 천문대에 가면은 이 주변에 식당은 뭐가 있고 유명한 디저트집은 뭐가 있고 이러한 연계성이 부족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입장은 투어 코스를 짜서 그 투어 일정별 네이버 지도와 연계하여 즐겨찾기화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은 이 사이트를 함께 공유하면서 여기 안에 대전 시티투어 코스를 따로 칸을 만들어서 저장하, 저장하고 공유하는 방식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시티투어로서 다 같이 이동하는 투어 코스와 그리고 개인별 여행자 맞춤형으로 코스를 어떻게 짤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을 토대로 앞으로 발전하게 된다면 실제 투어 코스를 제작해보는 과정과 그리고 그런 투어 과정을 실제 참여해봄으로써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에 대한 보완점을 더 모색해 나갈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